반란군으로 연기한 배우들이 어, 다들 핑계를 대고 지금 무대인사를 어, 회피하고 있습니다.
어, 영화에서 제가 별이 제일 많아요. 네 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별 하나 헌병관 김성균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의 봄 연출한 김성수라고 합니다. 아, 이렇게 추운 날, 어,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넓은 극장을 완전히 꽉 메워주셔서 하, 너무 감사드리고 어, 감격스럽습니다. 음, 저희들은 그 사실 촬영을 작년에 했는데 어, 이 뜨거운 영화를 어, 여러분들에게 꼭 보여드리고 싶은 그런, 그런 마음에 굉장히 훌륭한 스태프들, 그리고 이제 곧 영화를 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연기 잘하는 배우들이 너무 많이 모여서 굉장히 열심히 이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아, 저희들이 열심히 만들었지만 또 여러분들이 어떻게 봐주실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 감독으로서 감히 말씀드리면 어, 이 영화는 뭐 이렇게 너무 무겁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예, 그날의 아홉 시간 속으로 제가 여러분들을 안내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그 아홉 시간 동안 저희 배우분들과 질주하듯이 달려가면 아마도 여러분들이 정말 환상적인 연기의 향연을 보실 겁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 이군 참모총장 역할의 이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어, 얼마만인지 진짜 모르겠습니다. 어, 하루 종일 어, 이관이 오늘 무대 인사의 마지막인데 이렇게 꽉꽉 차 있는 그 객석을 본 게 진짜 얼마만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영화에 참여할 수 있어서 어, 너무 영광이었고 어, 감사드립니다. 어, 그리고 여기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께도 어, 감사드립니다. 어, 그 황정민 배우는 어, 오늘 그 해남에서 촬영을 하고 이제 올라오고 있는 중이랍니다. 그래서 내일 무대 인사에 참석할 거고요. 어, 정민 씨를 대신해서 제가 인사드렸습니다. 어, 모쪼록 영화 재밌게 보주시, 봐주시고요. 어, 팁이 있다면은 여기 많은 어, 장군들, 별들이 나옵니다. 예, 누가 별이 몇 개인지를 이렇게 보시면서 보시면은 흥미진진하실 겁니다. 참고로 어, 영화에서 제가 별이 제일 많아요. 네 개입니다. 예. 영화 재밌게 보시고 어, 무사히 추운데 에, 따뜻한 마음으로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별 하나 헌병감 김성균입니다. 어, 별 하나였지만 너무 감사하고 영광스러운 별이었고요. 어, 더군다나 진압군 쪽의 별이어서 더 어, 주변으로부터 응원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반란군이었으면은 전화 너한테 안 하려고 했어 하는 동료 배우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만큼 반란군 쪽도 정말 연기들을 정말 진짜같이 너무 잘 해주셨어요. 우리 영화의 선배님 말처럼 수많은 별들이 나오지만 어, 우리 마음속에 진정한 별은 바로 관객 여러분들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리고 어, 영화 재미있게 보시고 어, 남은 주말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수경사령관 이태신 역의 정우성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영화인들은 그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영화의 완성은 관객이 맺어주시는 거라고. 네, 지금 성균 배우가 얘기했듯이 어, 뭐 영화 서울의 봄에는 별들이 많이 나오는데 결국 서울의 봄의 진정한 별은 여러분이다. 여러분들 각자 한 분 한 분의 별빛이 서울의 봄이라는 영화를 비추, 비춰주시면서 정말 서울의 봄이라는 영화가 더 밝고 더 큰 별로 이렇게 사랑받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행복합니다. 어, 또 여러분들의 관심 덕분에 아까 점심 좀 지나서 백만이라는 엄청난 예, 스코어를 넘어섰습니다. 정말 어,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는 다 진압군이거든요. 이제 영화를 보실 텐데 이 반란군으로 연기한 배우들이 어, 다들 핑계를 대고 지금 무대 인사를 어, 회피하고 있습니다. 아마 영화 보시면 왜 그런지 느끼실 텐데요. 여러분들의 분노와 우라의 어떤 그 화의 게이지가 높으면 높을수록 그 배우들은 이상하게 아이러니하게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laughs> 영화 보시면서 충분히 서울의 봄 느끼시고요. 여러분들 마음속에 어, 참모총장님이나 헌병감이나 여러 이, 그 인간군상들이 있을 텐데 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정말 어른스러운 어떤 모습에 여러분들 각자의 내면의 자기를 발견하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무대 인사를 위해서 따로 제작한 사인 포스터를 감독님과 배우분께서 어, 드릴 겁니다. 그 관객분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직접 나눠주실 거니까 네, 간단하게 저희 드리는 시간 갖겠습니다. 지금 상영 시간이 많이 늦어져서 길지 못해 길지 않게 하는 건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희 사진 찍으실 때 타이머를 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진 찍으실 때 타이머를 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시간 관계상 저희가 사인은 조금 힘들 것 같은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무대 인사 때 찍으신 사진과 영상은 주변에 널리 널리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서울의봄 관심 가지실 수 있게 많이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상영 시, 시간이 너무 많이 지체돼서 네, 저희 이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상영 시간이 이제 지나서 저희는 이제 인사드리고 물러갈까 합니다.
네, 감사해요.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바, 저희 영화 관람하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상영 시간이 다 돼서 저희 이만 물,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 감사합니다.